42번 장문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주제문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빈칸 문제가 나오고 있죠. 자, 빈칸부터 해석을 하면 자, 당신이 가지고 있는 전부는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가진 것은 이것뿐입니다. 라는 표현이야. 자, 당신이 가진 거는 이것뿐이야. 무엇뿐이냐? 여기 보면은 예측성뿐이다. 그 다음에 공정함뿐이다. 그 다음에 익숙함뿐이다. 그 다음에 책임감뿐이다. 그 다음에 소속감뿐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해볼게요. 자, 데이비드 스탠빌, 모니카 비코츠키, 뭐 샤나 티라나. 나는 방금 이 이름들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이 이름들 중 어느 것을 이후 몇 분 내로 접하게 된다면 be likely to 뭐뭐일 가능성이 높다란 뜻이지. 아마도 어디서 이 이름을 봤는지를 기억해낼 가능성이 높다. 당신은 알고 그 다음에 또 알 것이다. 지금 동사 두 개 병렬된 거지. 자, 얼마 동안은 알 것이다. 자, 무엇을 알 것이냐? 여기가 목적어죠. 자, 이 이름들이 자, 아니라는 것을 무엇이 아니냐? 유명인의 이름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한번 suppose는 추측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상상해 보아라 that이라는 상태를 자, 가정해 보는 거예요. 자, 오늘부터 자, 지금부터 며칠 후에 지금 여기까지 상황은 잠깐 동안은 아, 이거 어디서 봤지라고 알지만 자, 시간이 좀 한참 흐르고 나서 자, 당신이 이 이름의 아주 긴 이름의 리스트를 접하게 된다면, 그것을 보게 된다면, 자, 포함하여서 including the some minor celebrities, 자, 좀 덜 유명한 이름, 아마 여기 does some minor celebrity잖아. 요거 지금 이 이름이 아니라고 했지만 요거를 지칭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 새로운 이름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포함한 어떤 리스트를 보게 된다면, 그리고 당신의 업무가 무엇이냐? 체크하는 것이라면 모든 이름을 그 리스트에 있는 자, 유명인의 이름을 다 체크해 보세요 라고 그런 당신에게 과제가 주어진다면 어떨까 하고 한번 추측을 해봐라. 아마도 여기 substantial 상당한 이란 뜻이지. 상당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어떤 가능성이냐 요거 다시 설명해 주는 거야. 동격의 that이에요. 당신이 데이비드 스탠빌, 여기 처음에 나왔던 이 스탠빌이란 이름을 자, identify as 뭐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냐? 아주 유명한 유명인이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이거 내가 며칠 전 글에서 봤던 지어낸 이름이지가 아니라 유명인의 이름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비록 당신이 <clears throat> 알지 못하겠지만 자, whether you encountered his name, 자, 그의 이름을 영화에서 봤었나? 아니면 스포츠 선수였나? 아니면 정치인이었나? 자, 어디에서 접했었는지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어쨌든 유명인의 이름이야 라고 생각하고 체크할 가능성이 높다.
자, 이 실험을 했던 이 실험자는 뭐 심리학자인데 이 사람이 최초로 demonstrated 입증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이러한 기억의 환영이야. 기억의 착각. 자, 이거 지금 우리가 유명인이 아닌데 왜 이 사람이 유명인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느냐? 이거 기억이 착각을 일으키는 거지. 자, 어쨌든 이 사람이 뭐 그의 글을 이름을 지었대요. 아, 이거 잘못 썼네요. 여기가 동사, 여기가 동사, 여기가 목적어죠. 그의 이름을 뭐라고 이름 지었냐면 하루아침에 유명해지기라는 이름을 지었대요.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유명인이 아닌데 왜 내가 유명인이라고 인식하는가? 자, 기억의 착각 때문이라는 거지. 그러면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무엇을? 당신이 어떻게 아는지. 자, whether or not someone is famous. 어떤 사람이 유명한지 아닌지를 네가 어떻게 알고 있는지를 한번 물어보아라. 자, 어떤 경우에는 그 정말 유명한 사람들의 경우는 당신은 자, 그들에 대한 아주 풍부한 정보를 갖고 있을 것이다. 머릿속에. 뭐 아인슈타인이나 마이클 잭슨이나 힐러리 클린턴과 같은. 하지만 당신은 정보가 없다. 데이비드 스탠빌에 대한. 만약에 당신이 며칠 후에 그 이름을 보게 된다면. 그저 무엇을 가지고 있는 거야? 한번 봤으니까 라는 거잖아. 그래서 답은 familiarity가 되는 거지. 한번 봤어서 정보는 없지만 유명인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자, 기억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전략 아니죠. 그 다음에 어떻게 유명인들은 인기를 유지하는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유용하고 정확한 방법, 사람들을 구분하는 아니지. 이거 되게 헷갈려 하는 거잖아. 본 거 같은데 아는 거 같은데 이렇게. 자, 인지하고 그 다음에 분석하고 그 다음에 표준화하라 이름을 이거 아니죠. 자, 이게 되겠죠. 무엇이 기억의 환영을 일으키는가? 여기 나와 있었지? 여기 기억의 환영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답은 5번, 3